이천이십사 년 삼월 십일일 월요일입니다. 삶의 현장에서 우리가 함께 나눌 오늘 하루 말씀 사도행전 이 장 이십이 절에서 삼십육 절인데 삼십육 절만 지금 읽겠습니다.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은 확실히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하니라. 아멘. 오늘은 사도행전 열 번째 시간 기독교입니다. 누군가가 종교가 뭐냐 묻는다면 우리는 뭐라고 말합니까? 기독교라고 말하죠. 여기서 기독은 그리스도를 말합니다. 헬라어로는 크리스토스, 영어로는 크라이스트죠. 이걸 중국에서는 지리스두라고 발음하는데 거기에 발음으로 사용된 한자를 우리말로 표기하면 길이사독이고요. 길이사독이 길다 하여 줄임말이 기독입니다. 기독교는 그리스도교를 줄임말이죠. 로마의 가톨릭은 카톨릭이란 말이 보편적이라고 하는 그리스어적 뜻이 있어서 하나된 보편적인 교회를 생각나게 하는 이름입니다. 우리나라 가톨릭에서는 천주교라고 부르죠. 천주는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의미해요. 또 십육 세기 종교개혁 때 기존의 카톨릭을 구교라고 하고 거기서 분리되어 나온 개혁주의 신앙을 신교라고 구분을 하는데요. 여기에 한자, 고칠 개자를 붙여서 개신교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성경 말씀을 믿는 신앙에 관련하여 이렇듯 카톨릭, 천주교, 구교, 개신교, 그리스도교, 즉 기독교 등등 이름이 참 많은데요. 여기서 초대교회 신앙을 가장 잘 드러내는 이름이 뭐냐? 그리스도교입니다. 좀 더 줄이면 기독교죠. 기독교. 기독교. 삼천 명을 회심시킨 오순절 베드로 설교 어떻게 시작합니까? 요엘의 예언에서 약속된 성령이 오셨다로 시작하죠. 그리고 오늘 본문의 말씀은 베드로 설교의 몸통 줄기 부분이에요. 이 줄기의 핵심은 예수는 그리스도다 하는 겁니다. 삼십육 절 이스라엘 온 집은 확실히 알아라. 베드로가 강조하여 핵심을 이제 말하겠다 하는 거죠. 너희가 한 달 반쯤 전에 십자가에 못 박은 예수님이 우리의 주 그리스도시다 하는 겁니다. 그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설명한 얘기가 이십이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의 내용이죠. 그걸 줄인 게 삼십육 절입니다.
그리스도는 헬라어인데 이걸 유대인들 구약 전통의 히브리어 이름으로 고치면 메시아죠. 메시아. 메시아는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의미해요. 다윗이 기름 부음을 받아 할례받지 않은 이방 족속을 굴복시켜 다윗 왕조를 세웠듯이 구약에서 약속된 기름 부음 받은 자 메시아 예언이 실현되어 세상을 구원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실 다윗의 후손, 그가 바로 메시아 그리스도시다. 베드로 설교를 잘 보면 이렇게 이해할 수 있어요. 다윗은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 메시아가 자신의 후손 중에 오실 걸 알았다 하는 건데, 이 후손은 혈통적으로는 다윗 자신의 핏줄이지만 그 신분은 밑에 있는 분이 아니라 주님으로 받들어 모셔야 할 초월적인 메시아 그리스도이셨음을 다윗이 성령으로 깨달은 거죠. 그래서 자신의 후손 메시아를 향하여 부른 호칭이 뭐냐? 주입니다. 주, 주님. 이십오 절이죠. 내가 항상 내 앞에 계신 주를 배웠음이요. 삼십일 절 보세요. 다윗은 자신의 후손이신 그리스도 주께서 죽음에서 부활할 것을 예지했어요. 삼십사, 삼십오 절에 보면 이 주님이 높이심을 받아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실 모습까지도 이해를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베드로가 강조한 설교의 핵심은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예수는 그 옛날 다윗이 자신의 후손을 향하여 주라고 존칭하여 불렀고 그 주님의 부활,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앉으실 주님까지 생각하여 증거한 메시아 그리스도시다 하는 겁니다. 물론 이방 사람들 입장에서 보면 다윗의 후손을 강조한 이 메시지가 그리 크게 안 다가올 수도 있어요. 하지만 유대인들 입장에서는 그들 민족의 전설적인 인물 다윗이 말하는 다윗 본인의 후손 메시아 그리스도는 저들의 민족적 디엔에이를 찌르는 구원의 강력한 메시지죠. 이 설교를 듣고 삼천이 회심하여 세워진 초대교회 신앙에 이름을 붙인다면 뭐가 제일 좋겠느냐? 가톨릭일까요? 천주교입니까? 구교와 개신교일까요? 아니죠. 다윗의 후손 메시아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는 신앙, 메시아교, 그리스도교, 기독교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우리에게 전수되어야 할 초대 신앙의 핵심이 뭡니까? 예수는 그리스도다 하는 기독신앙이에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구원을 원하십니까? 구원받길 바라세요. 진정 그의 나라에 영원히 들어가길 원하십니까?
그 소망을 가지고 있다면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십시오. 기독교는 예수가 구원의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종교입니다. 기도할게요. 주님, 우리의 신앙은 십자가에 죽어 부활하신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것. 그것이 우리 기독교 신앙의 전부요. 그 외에 다른 것은 다 버리겠나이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